용도지구라고 하는 곳으로 갑시다. 용도지구요. 교재 육십사 페이지 용도지구. 먼저 이런 얘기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토를 규율하는 방법은 독일식의 방법이 있고 미국식의 방법이 있습니다. 독일식의 방법은 이겁니다. 전 국토를 선을 그어서 개발할 곳과 개발하지 못할 곳, 개발한다면 어떤 용도로 개발할 것, 이거를 빠짐없이 다 규율하는 겁니다. 이게 독일식의 국토계획 기법입니다. 미국식의 도시계획 기법은 이거하고 다릅니다. 미국식, 미국은요, 여기는, 여기는 라스베가스다. 라스베가스는 여기는 위락 중심으로 개발하겠다. 여기는 디즈니랜드다. 디즈니랜드 여기는 놀이동산 이런 곳으로 하겠다. 그 다음에 여기는 실리콘밸리다. 여기는 벤처기업, 창업기업 이런 게 발전 위주로 개발하겠다. 이런 식으로 요런, 요런 쪽만 여기서 어, 도시계획을 수립한단 말입니다. 그럼 이게 미국식의 도시계획인데 각각의 장단점은 어떻습니까? 독일식의 도시계획 기법을 따르게 되면 전 국토가 도시계획의 범위에 다 들어가는 거죠. 전 국토를 다 빠짐없이 규율할 수 있잖아. 그러나 세밀하고 정밀한 도시계획을 수립하는 데는 아무래도 부족함이 있겠죠. 미국은 어떻습니까? 정밀하고 세밀한 도시계획이 수립됩니다. 그러나 도시계획에서 수립되지 않는 지역도 있을 것 아니냐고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는 독일식의 도시계획 기법을 기본으로 하여 여기다가 이를 보완하기 위하여 미국식의 도시계획을 이것을 보완합니다. 그게 미국식, 독일식의 도시계획 기법, 이게 뭔가 금방 말씀드린 용도지역이고요. 미국식의 도시계획 기법, 이게 용도지구다라고 하는 겁니다. 용도지구를 보게 되면 거기요, 육십오 페이지 보게 되면 용도지구를 크게 국토계획법, 국계법, 국토계획법을 줄여서 한 겁니다. 국토계획법에서는 경관지구, 고도지구, 방화지구, 방제지구, 보호지구, 취락지구, 개발진흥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죠. 그리고 이렇게 정해놓고, 자, 행정부에서 이거를 세분 지정해서 니들이 요거를 활용하라라고 위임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분 지정해서 경관지구는 자연경관, 시가지 경관, 특화경관지구로, 방제지구도 또 보호지구는 이렇게, 취락지구는 개발지구 이런 식으로 이것을 세분 지정해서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럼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이거예요. 자, 보세요. 여기가 만약에 이 지역이 제일 종 일반 주거지다라고 합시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그러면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하면 이 안에 있는 토지들은 자, 특정한 용도의 건물을 일정한 크기로 져라 라고 용도 제한과 형태 제한을 하고 있죠. 이 안에 있는 것들의 맥시멈이, 맥시멈이 이런 용도의, 이런 용도의 범위 내에서 져라. 이런 형태의 범위 내에서 져라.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용도지구와 결합됩니다. 만약에 이만큼을 경관지구로 지정했습니다. 경관지구로. 그러면 경관지구로 지정했다는 얘기는 이거는 도시경관, 미관 이런 것도 생각해서 이쁘게 져라는 얘기죠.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만큼을 해가지고 여기는 고도지구로 지정했습니다. 고도지구로 지정했다는 얘기는 높게 짓지 말란 얘기죠. 예? 그럼 자 보세요. 여기는 자 여기는 일정한 용도의 건물을 일정한 크기로 져라 이거죠. 여기는 뭡니까? 일정한 용도의 건물을 일정한 형태로 짓되 이쁘게 져라 이거죠. 여기는 뭡니까? 일정한 용도의 건물을 특정한 형태로 짓되 높게 짓지 마라 이거죠. 그런데 이게 용도 지역은 하나만 지정될 수 있습니다. 용도 지역이 중첩돼서 지정될 수는 없습니다. 예컨대 여기가 관리지역이면서, 관리지역이면서 녹지지역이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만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용도지구는 가지지 않을 수도 있고 가질 수도 있습니다. 가지는데 또 여기서 중첩돼서 지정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고도지구로 이렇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이렇게 되겠죠. 아무것도 지정되지 않은 요 지역은 특정한 용도의 건물을 특정한 크기로 져라. 여기는 뭡니까? 특정한 용도의 건물을 특정한 형태로 짓되 이쁘게 져라. 여기는 특정한 용도의 건물을 특정한 형태로 짓되 높게 짓지 마라. 여기 뭡니까? 여기는 특정한 용도의 건물을 특정한 크기 형태로 짓되 이쁘게 짓고 높게 짓지 마라. 이런 얘기죠. 여기는 겹쳐서 있게 되었습니까? 따라서 보세요. 용도지역이라는 기본판 이에 미국식의 도시계획 기법인 용도지구가 이에 결합된다 이겁니다. 따라서 용도지역제 도시계획을 보완 강화하기 위한 제도로서 용도지구라라고 하는 도시계획이 다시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용도지구제와 관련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됩니까? 여기서 이 용도지구로 지정된 것이 과연 나에게, 투자자에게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거 보면 되겠죠. 유리하다면 얼마나 유리하고 불리하다면 어떻게 얼마나 불리한가라는 얘기입니다. 자세하게 설명 못하면 이런 겁니다. 만약 경관지구로 갑시다. 만약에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땅이 경관지구로 지정됐습니다. 자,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경관지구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여기다 여기 있는 땅에 내가 투자하고자, 여기 있는 부동산에 투자하고자 합니다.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 말이에요. 유리하다 불리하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하려고 하세요. 경관지구는 어떻습니까? 이쁘게 져라 이 말이죠.
경관지구에 건물을 지으려고 하게 되면 규제하는 것이 지붕은 어떻게 해라, 색깔은 어떻게 하라, 담장은 어떻게 하고 대문은 어떻게 하라, 이런 식으로 미관을 생각해서 건축할 수 있도록 규제를 한단 말입니다. 따라서 보세요. 경관지구에 있는 토지에 투자하려고 하게 되면 다른 데보다 건축비가 많이 들어가겠죠. 따라서 경관지구는 토지에 투자하고자 하는 사람한테는 건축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불리할 수 있겠죠. 근데 반대로 경관지구 안에 있는 기존의 건축물을 내가 낙찰받으러 갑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건물이 이쁘게 지어져 있다는 얘기죠. 다른 데보다. 주변에도 모두 다 건물이 이쁘게 지어져 있다는 얘기죠. 주변 환경도 좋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건물에 투자, 경관지구 안에 들어있는 건물에 투자한다라고 한다면 유리하겠죠. 그러나 경관지구 안에 있는 토지에 투자한다라고 한다면 건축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불리하겠죠. 그렇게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고도지구다. 고도지구는 다 불리하겠죠. 고도지구 어디다 지정되는 겁니까? 높게 지지 마라. 공항 주변에, 군부대 주변에, 고궁 등의 문화재 주변에, 이럴 때 높게 지지 마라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럼 그만큼 토지의 활용도가 낮아질 거 아닙니까? 고도지구는 다 안 좋습니다. 무조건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요, 방화지구는요, 화재 위험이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방화지구는 대개 상업지역이거나 준주거지거나 이런 쪽에다가 방화지구를 지정합니다. 그런 경우는 특별하게 이 건물을 건축할 때 건물의 외벽이나 주요 구조부를 여기다가 여기서 불에 잘 타지 않는 것을 하게 되면 건폐율을 더 주겠다라고 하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방화지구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불에 강할 수 있도록, 불에 견딜 수 있도록 건축상의 행위 규제를 강화시킨다라는 얘기입니다. 방재지구다. 방재지구는 뭡니까? 방재지구는 자연재해가 발생하는 거죠. 예컨대 보세요. 여기서 산이, 산 밑에 마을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그런데 산사태로 인하여 여기가 막 전에 한번 재해를 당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방재지구로 지정됐단 말입니다. 방재지구로 지정됐으면 일단은 산 밑에고 물 옆에고 하니까 자연경관은 좋겠죠. 대신 어떻습니까? 자연재해 등의 발생의 위험, 위험이 따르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경우에는 방재지구로 되는 경우에 재해예방시설을 갖췄느냐 갖추지 않느냐에 따라서 투자의 호불호가 나눠집니다. 여기서 방재지구다라고 한다면 건물을 건축할 때 재해예방시설을 갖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건물 짓는다라고 하게 되면 쉽게 말하면 산 밑이라고 한다면 여기다 옹벽공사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재해예방시설을 갖춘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여기다가 이 방재지구에다가 여기다가 건물을 지을 때는 여기다가 그, 어, 옹벽을 치는 값, 돈이, 이 비용이 건물을 건축하는 비용보다 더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대신 재해예방시설을 갖췄다라고 한다면 건폐율을 더 줍니다.
따라서 만약에 재해 예방시설이 미리 갖춰져 있다고 한다면, 옹벽 등을 만약에 지자체 등에서 미리 옹벽 등을 쳐놨다고 한다면 나는 오히려 혜택을 보는 거죠. 근데 그런 재해 예방시설이 없다고 한다면 옹벽 등을 치는데 비용, 비용이 추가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걸 보고 투자처로서 적합하냐 아니냐, 이익이 되냐 불이익이 되냐 이렇게 보겠죠. 취락지구는 자연취락지구나 집단취락지구 다 좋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다만 자연취락지구는 주변이 더 좋아야 자연취락지구로서 가치가 높아집니다. 근데 집단취락지구는요, 개발 제한구역 안에 있는 취락을 정비하기 위한 것이 집단취락지구입니다. 어떻게 좋다라고 하는 것은 자 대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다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하게 되면 경매 수업이 아니라 부동산 공법 수업으로 가기 때문에 자 대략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농림지역입니다. 농림지역이다라고 한다면 농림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딱 특화되어 있겠죠. 또 농림지역이다라고 한다면 건폐율 얼마 주겠습니까? 이십밖에 안 주겠죠? 아까 녹지지역 이하는 전부 이십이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만약에 자연취락지구로 지정했다라고 한다면 여기는요, 일반 음식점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의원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농림지역에다가 생각해 보세요. 농림지역에다가 일반 음식점 건축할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여긴 됩니다. 여기는 건폐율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일정한 용도의 건물, 농어촌 주택 같은 거 건축할 수 있는데 건폐율 이십밖에 안 줍니다. 근데 여기는요, 일반 음식점도 건축할 수 있고 여기는 건폐율이 육십을 준단 말입니다. 따라서 자, 자 여기서 자연취락지로 지정되면 좋다는 얘기죠. 다만 여기다가 음식점을 둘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주변이 뭐 공단지역이고 뭐 위락지역 하다 보면 여기서 밥 먹으러 오고 하다 보면 좋겠죠. 근데 여기 자연취락지로 지정됐다 하더라도 여기 뭐 음식점 같은 걸 접어봐야, 크게 접어봐야 여기 올 사람이 없다라고 한다면 자연취락지로 지정됐다 하더라도 큰 혜택을 못 보겠죠. 그래서 자연취락지구는 주변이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서 아주 좋을 수도 있고 그저 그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집단취락지구로 갑니다. 집단취락지구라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개발 제한구역 안에 있는 취락을 정비하기 위한 것이에요. 따라서 여기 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여기가, 여기가 해가지고 여기 산 밑에 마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공원으로 지정되면서 국립공원, 도립공원, 뭐 군립공원 등으로 지정하면서 아니면 이쪽을 큰 도시 옆으로 해가 여기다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어버렸습니다. 그럼 이 안에는 개발행위가 전적으로 금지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기존의 마을이지 않습니까? 여기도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면 안 될 것 아닙니까? 개발 제한구역 안에 있는 이 촌락은 특혜를 준단 말입니다. 이게 뭐예요? 집단 취락지구라고요. 집단 취락지구 되면 어떻게 되는가? 건폐율 용적률 건축할 수 있는 그 범위도 확 풀어집니다. 주변은 전부 다 뭐예요? 개발 제한구역이죠. 주변 상황이 좋잖아요. 다른 데는 다 안 되는데 나는 이 안에서 돼.
그러니까 이 안에서 못 가야 되는가? 여기서 병원까지 질 수 있어. 집단 취락지구 안에서는. 병원 무슨 병원 지으면 될까요? 요양병원 같은 거 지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두세요. 잘 몰라도 자, 취락지구는 일반적으로 좋다. 그 중에서 뭐요? 자, 자연취락지구는 좋다. 이 정도고 집단 취락지구는 뭐야? 좋다. 예? 끝내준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집단 취락지구다. 경매로 나왔다. 묻지도 따지도 말고 얼른 들어가서 먹어야 됩니다. 일반 매물도 마찬가지고요. 응? 자, 그런 정도로 좋다 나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개발진흥지구 있죠. 개발을 진흥하는 지구니까 좋겠죠. 구에 보게 되면 보호지구 있죠. 보호지구. 보호, 보존 이런 거 들어가면요, 행위규제가 엄격한 겁니다. 참고로 자, 경주 지역은 투자처로 삼기가 참 적당하지 않습니다. 아, 경주에 계신, 아, 그러니까 왜 경주 이 안에는 왜 그러냐면요, 이게 땅만 파면 파다 보게 된 문화재입니다. 땅 파다 문화재 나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때부터 문화재 환경영향평가 들어갑니다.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솔 들고 옵니다. 솔. 진짜예요? 솔 들고 와요, 이거. 이 년, 삼 년 걸려. 문화재 환경영향평가 걸리면 그걸로 끝이야. 그래서 경주에서 집 지으려고 할 때는 땅 파서 집 지으려고 그러면 안 돼. 그냥 땅 있는 데다가 여기다 주초들 놓고 여기다 올리려고 해야 돼요. 경주는 보면 어떻습니까? 역사, 환경, 문화 이런 쪽으로 거기 보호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경주는 들어가면 들어가는 순간부터 톨게이트부터 해가지고 기와집이잖아요. 주유소도 기와집이잖아. 이것도 토종기와잖아요. 이게 예? 강판기와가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하중을 크게 받을 거 아닙니까? 하중을 크게 받을 거니까 기둥도, 기둥도 두꺼워야 되고 벽체도 두꺼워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것도 한옥으로 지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건폐율에서도 여기서 불이익을 당할 거고 건축비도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보호다라고 하는 말 이런 거 들어가게 되면 일반적으로 안 좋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런데 반대로 개발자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다 좋은 거죠. 근데 개발은요, 주거개발, 산업유통개발, 관광휴양개발, 복합개발, 특정개발 이렇게 있단 말입니다. 제일 좋은 건 뭘까요? 주거개발, 산업유통개발, 관광휴양개발, 복합개발, 특정개발. 오해하지 마세요. 복합개발이라고 하는 말은 복합개발 뭐예요? 주거, 공업, 유통, 물류, 관광, 휴양 이런 거 둘 이상의 기능으로 복합적으로 개발하겠다 이 말이에요. 자, 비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음식점에 밥 먹으러 갔는데 메뉴가 막 한 이십, 삼십 가지 됩니다. 그럼 거기 잘 안 들어갑니다. 왜요? 메뉴가 이십, 삼십 가지 된다라는 얘기는 제대로 된 음식은 한 가지도 못 한다는 얘기죠.
제대로 된 음식점, 맛집은 어떻습니까? 메뉴가 단촐하잖아, 한두 가지로. 따라서 복합개발진흥지구다, 이것저것 다 한다라는 얘기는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면 한 가지도 제대로 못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특정이라고 해가지고 특정에 꽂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정은 뭐예요? 주거, 산업유통, 관광 이런 거 다 빼고 나머지 기타 특정한 거 이거야. 이거 빼놓고 뭐가 있겠냐고요. 그래서 특정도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럼 주거, 산업유통, 관광휴양 이 셋 중에서 제일 좋은 게 뭐냐라는 걸 생각해 봐야 되겠죠. 여러분 이거 생각해 보세요. 산업사회가 일 차 산업사회, 이 차 산업사회, 삼 차 산업사회로 점점 더 전이됩니다. 삼 차 산업사회의 특징이 뭐냐면 고도 소비사회입니다. 고도 소비사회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웰빙과 여가가 중시됩니다. 우리는 이미 삼 차 고도 소비사회로 진입된 지 오래입니다. 주 오 일제가 확립된 지 오래란 말입니다. 그래서 삼 차 산업사회에서는 중요시된 게 뭐라고요? 웰빙과 여가, 삶의 질 이런 거라고요. 그냥 단순하게 살아남는 거 이건 의미가 없다. 잘 살아야 돼. 웰빙. 그러다 보니까 삼 차 산업사회에서 중시되는 것은 뭔가 집을 질 수 있는 데보다는, 아파트를 질 수 있는 데보다는, 공장 질 수 있는 데보다는 별장 질 수 있는 데, 펜션 질 수 있는 데가 더 뜨는 부동산 종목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부분은 용도지구에 관한 부분들은 아, 여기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